유라인 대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전용대지? 그게 궁금한데.
네가 맞춰볼 수 있겠다, 저는. 니 맞춰봐라. 일단 대가 얇지.
아,
길이는 백팔십오야. 힘새가 내가 볼 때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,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꺾여.
와, 또 죽이네 이게.
이렇게 꺾인데 힘이 세.
힘 많이 주고 있는 거야 이게.
엄청 주고 있어. 내가 지금 부들부들 떨리는 거야. 뭐냐 지금 관리하는 사람이다.
와, 이러면 전갱이는 일단 아니네.
전갱이가 임마.
<laughs> 아니, 부-, 너무 부-, <laughs>
전갱이 내가 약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힘새를 테스트하지.
그, 너무 부들부들하길래.
전갱이면. 이거는 약간 뭐, 뭐 비슷하긴 하네.
음.
이만한 전갱이 있잖아 임마.
아, 그치, 큰 거, 큰 거.
그래, 그런 것도 잡을 수 있고.
그리고 전갱이 하다 보면 농어도 물고 한단 말이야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다 충분하네 일단.
그리고 약간 그 고기 색깔이 이 낚싯대 색깔하고 좀 비슷하지.
음. 아, 이 친구 약간 참돔필이네.
그렇지, 그렇지. 음, 쉬었겨.
맞아.
눈치가 빠르네.
형님, 근데 참돔 친구 너무 가벼운데 대가.
대가 가벼워. 말했잖아. 좀 저렴한 데 중에 내가 팔 거 없다고 한 이유가 너무 무겁고 빳빳하기만 하는 거라.
어. 아,
끝만 조금 희게 만들고. 이거는 타이라바 대가 아니거든요, 사실.
타이라바네. 그래.
그래. 타이라바는 전체적인 힘새를 먹으면서 참돔 한 메다급 빠가라고 하지. 그런 새끼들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, 이게.
손맛도 좀 주고.
그래. 또 너무 빳빳하면 입마들이 흡입을 안 해.
어.
뱉어낸다고, 이놈 새끼들은.
아, 그치 그치. 부들부들해야지.
어, 신경 썼습니다. 음.
이제 조금 추천해 줄 만한 대가 나왔다.
우리가 이제 표시는 백 그램까지 내놨어. 근데 타이라바 이제 무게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, 사실. 백 그램 달든 백오십 그램 달든 뭔 차이가 있어. 이만 원 참돔 잡을 건데.
그치. 맞아.
그러니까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시마노도 팔아보고 다이와도 팔아보고, 하이엔드 모델로 봤을 때 시마노 다이와 팔아봐도 걔들도 백 그램에 다 적어놨어. 근데 우리는 백오십, 백팔십 쓰잖아요. 다, 다 써도 돼. 이것도 충분히 써도 되고.
응.
무게를 한번 재볼까? 가볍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, 무조건.
그치.
타이라바 때는 이제 가벼워도 좀 질겨야 됩니다, 대가.
야, 팔십 그램 안 되네.
안 되지. 자꾸 들고 하는 낚시입니다. 그러니까 좀 가벼운 거 좀 신경 썼고, 릴시트도 조금 가벼운 걸로 넣었어요. 그래서 편안하지만 가벼운 거.
형님, 근데 내가 봤는데 음. 엄청난 게 있네. 당당한 글씨로 또 적어놨네. Made in Korea 막 이렇게.
이번에는 제가 이제 그 엄청난 폭발적인 시장이 아니지만 챙겨드리고 싶어서 한 겁니다. 대구 라바 할 때도 써도 돼요.
대구 라바를 형님 이 얇은 데로 쓴다고?
이 얇은데도 그 대구 복메탈 이런 건 안 됩니다.
어. <laughs> 아, 그치.
복메탈은 안 되는데 대구 라바 우리 이백 그램, 이백오십 그램 달고 하는 거 충분히 써.
어. 응, 응.
이제 메다급 잡는 거 테스트 많이 했습니다.
아, 진짜?
대가 이렇게 처박혀도 쫄 필요가 없어.
어. 형님, 근데 이 타이라바 대잖아.
음.
내가 궁금한 게 있어.
뭔데 뭔데.
코우가 뭐 이런 거 들어봤나요?
그거 들어봤지 내가.
그 약간 이엑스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그거를 제일 많이 써요. 서해안 제주도 분들, 남해안 분들 제일 많이 쓰더라 그게.
근데 공부할 때 내가 봤는데 약간 이걸로 공부하고 <laughs> 신경 쓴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.
아니 말씀드린다 내가 전에 한번 우리 가게에 이제 쭈꾸미 전문가 한 명 있다고, 서해안 낚시 전문가가 한 명 있습니다.
어? 어떤 거? 아, 그러니까. 맞아.
근데 그 친구가 이제 타이라바도 기가 막힌 전문가거든요. 주 무대는 서해안, 제주도 이 두 군데 제일 많이 가.
음.
엔 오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.
와, 형님, 이걸 내가 드디어 실물을 보네.
음, 이것도 봐라, 이 백 그램까지 돼 있거든.
이 어디, 어디, 어디? 사십에서 백 그램.
사십에 백 그램. 근데 이제 우리 친구도 한 이백 그램까지 달고 한다더라고.
이 무게 한번 다뤄보자, 이게.
우리 게 아까 몇 그램이었지?
칠십팔 그램.
응?
제일 좋은 거, 좋은 거.
제일 좋은 거 이제.
아!
그래도 이게 더 좋겠지 뭐 이게.
미치겠네, 또.
힘새를 한번 비교해드려봐도 되나?